네, 안녕하세요. 실전투자 전문가 김재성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에디슨EV 계속해서 주가가 연일 하락을 하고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8% 정도로 굉장히 큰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디슨EV에 대한 중요한 내용이 또 나왔죠. 이 산업은행과 그리고 이 대출, 그리고 전환사채에 대한 내용들이 나왔는데요. 쌍용차 인수자금 확보가 굉장히 어렵다는 소식이 또 전해져 왔습니다. 그래서 에디슨EV에 대한 중요한 소식들, 그리고 새로운 내용들, 그리고 대응 시나리오까지 제가 오늘 중요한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분석을 시작하기 전에 잠시 이벤트 설명드릴게요. 제가 새해를 맞이해서 1월과 2월에 급등 나올 시장 주도 종목 총 3종목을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작년 한 해와 올해에도 제 방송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참여하셔서 좋은 기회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이벤트이기 때문에 무료로 진행하고요. 저희 채널 구독만 해주시고 아래에 있는 번호 010-5738-8682로 숫자 7이라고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1월과 2월에 100% 급등할 시장 주도 종목 총 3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무료라고 해서 제가 아무렇게나 추천해드리는 종목들이 절대 아니고요. 제가 최근에 며칠 밤 새어가면서 분석했고 여러분들에게 정말 감사한 마음 담아서 성공적인 투자하실 수 있도록 제대로 준비했습니다. 최근 세력의 매집이 시작된 종목이고요. 세력의 매집이 완료되는 시점에는 강한 상승 랠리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매수 타점 그리고 목표가까지 같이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면 이 종목들 어떤 기준으로 종목을 선정했는지 말씀을 드리면요. 이 종목은 굉장히 좋은 회사들의 지분을 많이 가지고 있는 지주사격의 기업입니다. 자, 보시면 우리가 알 법한 한국패키지, 그리고 국일제지, 세아, 계양전기, 해성DS 같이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의 지분도 굉장히 많이 들고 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기업이 시장에서는 현재 저평가를 받고 있다. 하지만 이 종목 최근 세력의 매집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주가가 바닥에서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종목입니다. 그리고 지금 지주사 체제로의 가치를 다시 한번 재평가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이 증권사에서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세력과 기관에서 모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고요. 1월과 2월에 100% 이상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입니다. 제가 이 종목들은 영상에서 공개 못해드리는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래 번호 010-5738-8682로 숫자 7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 제가 총 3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알짜배기 종목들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참여하셔서 우리가 1월과 2월에는 함께 웃을 수 있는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무료 단타 이벤트로도 이렇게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요. 일주일 무료 단타 이용권을 지금 이벤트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무료 단타 이용권을 받아서 단타 이벤트 참여하실 분들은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에디슨EV 종목 분석 해볼 건데요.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적자 늪에 빠져있는 에디슨EV 쌍용차 인수자금 조달에 부담을 느끼고 있다. 이런 내용의 기사가 나왔는데, 자, 기존의 에디슨EV가 쌍용차 인수자금 조달을 위해서 전환사채 발행을 신청을 했어요. 근데 이 발행 자체가 6개월이 미뤄졌어요. 원래는 작년 10월과 12월 중에 발행하기로 했던 800억 원이 이제 올해 4월과 6월로 6개월 정도 연기가 됐죠. 그러면서 이 과정에서 발행 금리 자체가 당초에 2%에서 금리가 좀 인상이 되면서 5%로 2배 이상이 늘어나면서 굉장히 부담을 많이 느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작년에 발행을 했으면 2% 정도의 금리로 일단 발행을 할 수가 있었는데 6개월 정도 미루면서 5%대 금리로 이제 발행을 하게 되면 기존의 이자 비용이 이제 16억에서 40억 정도 이상으로 이자가 늘어나기 때문에 에디슨EV도 굉장히 부담을 좀 느끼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에디슨모터스에서 자금 조달을 위해서 유상증자라든지 이런 것도 계획하고 있었는데 이것도 이제 6개월 정도 연기를 했고요. 지금 에디슨EV가 겨우 흑자 전환에 성공한 회사기 때문에 자금 조달 부분에 좀 압박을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 자금적인 부분에 이런 힘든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자가 늘어나는 건 굉장히 좀 안 좋은 부분으로 작용할 수 있고요. 그래서 현재 이제 쌍용차 인수를 추진하는 데 있어서 에디슨모터스 컨소시엄은 자금 조달의 이상 징후가 감지되고 있다는 소식이 좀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시장에 좀 부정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지금 이제 에디슨모터스가 기존의 쌍용차 인수를 위해서 산업은행에서 어떤 대출을 받기 위한 그런 움직임들이 있었어요. 하지만 이 산업은행에서 이 에디슨EV의 어떤 회생 계획안이라든지 재무 구조 자체를 좀 못 믿어하고 있습니다. 못 믿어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산업은행에서도 대출에 대해서 좀 어느 정도 꺼려하고 있다, 좀 부정적인 의견을 줬었죠. 이 회생 계획안에 대해서 너무 불투명하고 이 회생 계획안에 대해서 좀 투명하게 자세한 정보를 담아서 다시 와라. 그래야지 어느 정도 대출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회생 계획안이 법안에서 통과가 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들을 했었는데 이 산업은행은 아무튼 부정적인 시각으로 지금 보고 있다라는 거죠. 기사 내용 보시면 이제 절반가량을 산업은행으로부터 대출받을 계획이었지만 산업은행 자체는 현재 부정적인 입장을 보이는 것으로 전해졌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달에 키스톤 PE가 이제 컨소시엄에서 이제 빠지게 되면서 원래는 투자 유치를 위해서 이제 컨소시엄을 이제 구성을 했는데 키스톤 PE가 이제 투자를 하지 않겠다 그러면서 1,000억 원가량을 새로 확보해야 되는 상황이 이제 놓여졌었죠. 뭐 이런저런 악재들이 좀 겹치면서 지금 이 자금 확보에 대한 문제들 계속해서 이제 문제가 되고 있고, 이 자금 확보를 위해서 굉장히 또 이제 평택 공장 부지라든지 이런 내용들도 나왔었죠. 이 평택 공장 부지를 이제 주거시설로 이제 좀 변경을 해가지고 주민들이 살 수 있는 주거지역으로 어느 정도 용도 변경을 하게 되면 이 평택 공장 부지가 한 7천억 정도의 이제 가치를 가지고 있는데 주거지역으로 용도 변경 시 한 1조 2천억 정도로 평가를 받을 수 있다. 그래서 한 5천억 정도, 그리고 많게는 1조 5천억이기 때문에 한 8천억 정도를 어느 정도 수익성 있는 가격으로 재평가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담보로 해서 대출을 받으려는 계획이었는데 평택시에서 또 태클이 들어왔죠. 평택시에서 우리는 이 공장 부지에 대해서 주거지역으로 변경하는 거에 대해서 협의된 내용이 없고 합의된 내용이 없다, 이렇게 딱 잘라서 얘기를 해버리면서 이 산업은행에서도 이 내용에 대해서 좀 부정적으로 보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에디슨EV가 지금 계획했던 것들이 잘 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자금 확보를 하는 부분에 대해서 원래 유상증자라든지 카드가 몇 가지 있었어요. 전환사채, 그리고 평택 공장부지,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뭐 대출도 받고 자금 확보를 하려고 했는데 이 자금 조달이 다 잘 되지 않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거에 따라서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3월 1일까지 지금 회생 계획안을 전달을 해야 돼요. 이것도 굉장히 지연을 시킨 거고 연기를 했던 거예요. 에디슨 모터스의 요청으로 연기를 했는 건데 이 3월 1일이 마지막으로 이제 데드라인이에요. 데드라인까지 회생 계획안을 제출을 해서 채권단에 어느 정도 동의를 얻어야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지금 에디슨 모터스가 이 쌍용차 인수 본계약을 체결을 해서 남은 절차가 좀 험난하다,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 이 회생 담보권자의 4분의 3, 그리고 회생 채권자의 3분의 2, 주주의 2분의 1 이상으로 이제 동의를 얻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야지만 이제 회생 계획안이 회생 법원에서 통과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그 단계까지 가야지만 지금 쌍용차를 100% 인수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아직까지는 인수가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통과가 돼야 된다. 근데 회생계획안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부분이 어떤 거냐면 이 자금적인 부분입니다. 이 회사가 어떤 자금력을 조달을 해서 쌍용차를 어떻게 회생시킬 거고, 이런 계획들을 구체적으로 볼 텐데 지금 이 자금의 부분에 대해서 지금 확보가 안 되고 있고 조달이 잘 안 되고 있다, 이런 소식이 전해지면서 굉장히 에디슨EV의 쌍용차 인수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주가도 좀 흘러내리고 있는데 이 주가 자체는 제가 말씀드렸죠. 이 쌍용차 인수에 지금 부정적인 내용들이 나와서 주가가 빠진다기보다 지금 이런 자리에서 아무래도 단기적인 세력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미 세력들은 이 자리에서 다 나갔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왜냐면 이렇게 거래량이 빵 터진 시점에서 음봉의 캔들이 나왔기 때문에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단기적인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고 있었는데 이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상한가가 두 방이 떨어졌었죠. 이때 이제 쌍용차 계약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서 인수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지금 상한가가 두 번 정도 나왔는데 그 이후에 이제 주가가 떨어지면서 다시 이 박스권 안으로 진입을 했죠. 이 현상을 먹으면서 돌파했던 것들 그대로 반납을 하면서 이렇게 박스권 밑으로 다시 내려왔는데 지지라인을 깨트린 거예요. 이 지지라인을 깨고 다시 내려왔기 때문에 사실상 이 자리에서는 세력들이 팔 확률이 높았기 때문에 제가 이날부터 탈출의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사실상 이 세력들이 남지 않은 구간에서는 지금 우리가 이 에디슨EV를 계속 끌고 가는 게 아니라 우리도 매도의 관점, 탈출의 관점에서 접근을 하셔야 여러분들이 손실폭을 줄일 수 있다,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상 이 세력들도 알아요. 단기적인 세력들도 아는 게 지금 에디슨 모터스가 이 쌍용차와 아무래도 계약에 대한 부분들은 이제 합의가 됐지만 지금 회생 계획안이 통과가 돼야지만 인수가 100% 되는 거 알기 때문에 이 자금 조달에 어려움이 있었다라는 건 알고 있어요. 왜냐면 산업은행에서 대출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 의견을 줬기 때문에. 그래서 리스크가 존재했습니다. 리스크가 두 가지가 존재했는데 자금 조달, 그래서 자금 조달과 결국에는 회생 계획안에 대해서 투명한 정보, 설득력 있는 정보를 못 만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해결이 필요했고, 두 번째로는 이제 상장 폐지. 자, 에디슨EV가 3년 연속 지금 적자 회사였는데 상장 폐지에 대한 위험성이 있었어요. 그래서 상장 폐지 관리 종목으로 유입이 될 수 있었는데 작년 4분기 때 가까스로 이제 흑자 전환하면서 이 상장 폐지에 대한 리스크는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자금 조달에 대한 리스크가 지금 남아있는데 결국에는 이 회생 계획안이 통과가 될 거냐 안 될 거냐, 이 리스크를 세력들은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단기적으로 접근을 했던 거고, 3월 1일 날 이제 회생계획안이 제출이기 때문에 3월 1일까지는 벌써 한 달이 넘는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시간 동안 주가를 계속 끌고 올라가기에는 부담이 됐을 겁니다. 그래서 매수 심리가 굉장히 약해지기 때문에 벌써 세력들은 이런 자리에서 다 팔고 나갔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아무래도 눌러주면서 3월 1일까지 그 기대감으로 오르기 전까지 주가가 계속해서 빠지는 경향이 있을 겁니다. 빠지는 경향의 움직임을 보여줄 거고, 3월 1일이 가까워지는 시점, 이 회생계획안이 제출되는 시점으로 해서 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올 거예요. 왜냐면 이 3월 1일 날 회생계획안을 최종적으로 제출하게 되면 일주일에서 2주일 내에 회생계획안에 대한 결과가 나옵니다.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그 기대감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 이 회생계획안을 제출할 때 그 전에 항상 이제 이야기들이 나와요. 어떤 이야기냐면 지금 에디슨EV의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금 확보예요. 그래서 이 자금 확보에 대한 내용들이 뉴스에서 나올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자금을 확보했다, 어떻게 자금력을 확보했으니까 뭐 긍정적인 내용이 나올 수 있고 부정적인 내용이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긍정적인 내용들의 기사들이 나오기 시작하고 3월 1일 날 이제 회생계획안을 제출하게 되면 우리는 이 시점부터 우리가 단기적인 타점으로 다시 한번 접근해서 에디슨EV로 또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런 부분들 매매 전략에 다 포함을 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회생계획안 시점으로 해서 3월 1일 기점으로 해서 우리가 단기 타점 한번 노려볼 수 있고요. 그리고 아직까지 에디슨EV를 나는 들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탈출 관점에서 제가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신 분들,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신 분들, 아니면 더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제가 탈출 관점에서 어떻게 탈출해야 되는지 다 대응 전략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한정적으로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100% 무료이고 이 매매 전략과 대응 전략이 포함된 매매 시나리오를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번호 010-5738-8682로 숫자 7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요. 제가 에디슨EV 여러분들 안전하게 투자하실 수 있도록 매매 전략, 그리고 여러분들 에디슨EV 궁금하신 사항들 있잖아요. 아래 번호로 자유롭게 궁금하신 내용들 같이 보내주시면 자, 이 궁금하신 내용에 대해서 다 답변 드리고 실시간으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 숫자 7번 보내주실 때 여러분들 에디슨EV 뭐 궁금하신 사항이나 좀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가지고 계신 평단 알려주세요. 평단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에 따라서 또 대응 전략을 다르게 실시간으로 어떻게 어떤 자리에서 우리가 물을 타고 분할 매수 전략을 접근해서 우리가 탈출을 하면 될지 그 대응 전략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평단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숫자 7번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안전하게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 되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2022년 임인년 새해 맞이 깜짝 퀴즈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퀴즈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 다음 주에 15% 이상 상승이 나올 단기 수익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요. 자, 그럼 문제입니다. EMA 유럽의약품청에서 최근 승인한 5번째 백신이자 단백질 재조합 합성항원 방식으로 만든 백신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자, 1번 노바백스, 2번 화이자, 3번 모더나. 퀴즈의 정답을 알고 계신 분들은 아래의 번호로 정답 숫자만 보내주시면 정답을 맞추신 분들 중 추첨해서 제가 다음 주에 15% 이상 상승이 나올 단기 수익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 010-5738-8682로 정답 번호만 숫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